제21회 국방일보 전우 마라톤 대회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요 마라톤에 관심이 이렇게 뜨거울 거라고는 생각 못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전우 마라톤 대회 참가 신청이요. 정말 아주 일찍이 마감됐다고 하죠.
네, 마라톤에 대한 국민적인 관심이 더해서요, 우리 장병들의 사기 진작, 그리고 체력 증진, 그리고 범국민적인 안보 공감대가 바로 이 전우 마라톤 대회를 위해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앞으로도 국민적인 관심 속에서 이 전우 마라톤 대회가 민관군의 축제의 장으로 거듭해 나가길 바라면서 다음 무대 소개할게요.
자, 이 씨는 운동 좋아합니까?
저 운동 좋아하죠.
어떤 운동해요?
헬스, 필라테스, 수영 뭐 이렇게 좋아하는데 저는 뭐 사실 걸그룹 활동하면서 저는 라붐 때 안무 연습을 너무 많이 해서 사실 뭐 평생 할 운동을 그때 다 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군요.
네.
아니, 저도 여기서 항상 보는데 우리 걸그룹 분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노래를 부르는데 또 숨이 차면 안 돼.
그쵸. 그쵸.
거기에 맞춰서 또 춤을 추는데 노래가 끊기면 안 돼. 나 이 과정이 너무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안 돼. 땀나도 예뻐야 돼.
네, 맞습니다. 그것도 숙제네.
그쵸.
땀이 나도 이뻐야 돼요.
그쵸. 그쵸.
아, 역시 또 대단한 분들입니다.
아, 근데 또 제가 걸그룹 활동 때 이 전우 마라톤 대회 무대에 또 제가 여러 번 서면서 여러분들의 이 응원 소리를 제가 많이 들어봤잖아요.
맞죠? 그렇죠?
근데 이게 아무래도 연습 때 힘이 들어도 이 응원 소리를 들으면 굉장히 힘이 나거든요. 그래서요, 이번에 함께할 무대도요, 여러분의 함성 소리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은요, 함성과 응원을 보내주고요. 그리고 이분은 여러분에게 활력 에너지를 드리는, 어떻게 뭐, 빅들이라고나 할까요? 그죠?
그렇죠, 맞습니다. 소개할게요. 걸그룹 시그니처의 마스코트에서 빈틈없는 솔로 아티스트로 변신한 분이죠. 지지원의 무대입니다.
21회 국방일보 전후 마라톤 대회 축하 공연으로 함께하고 있는 위문열차. 자, 이번에는요, 장병 여러분들의 마음을 심쿵하게 할 무대가 여러분을 딱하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마라톤은 몸으로 뛰었고요. 이번에는 가슴이 뛸 차례입니다.
네, 탄탄한 실력과 무한한 가능성으로 주목받고 있는 걸그룹이죠.
모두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는 상큼함으로 풀장착한 리센느의 무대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요, 대한민국의 평화와 안전, 그리고 그 의미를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또한 국군장병 여러분의 체력 증진과 사기 진작에도 큰 힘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항상 오늘의 완주, 그 기쁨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흘린 땀방울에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가 있으리라 응원하면서요. 역시 응원하면 떠오르는 분이죠. 자, 이분과 함께 멋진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정말 어울리는 노래고요. 응원이 필요한 모든 순간에 항상 울려 퍼지는 노래죠.
네, 국민 응원과 특히 우리 장병 여러분이 너무나 사랑하는 응원가죠.
네.
질풍가도의 유정석 씨를 소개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문열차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위문열차는 항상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위문열차의 권재관 차렷 경례 충성!
유정이었습니다. 충성!
바로
감사합니다.